폭스바겐 아우토플라츠 분당 전시장 전정진 팀장입니다. 오늘은 좀 부득이 기자님께서 좀 바쁜 일정 때문에 저희가 올스페이스 TSI 많이 기다리시던 차량이 오늘 전시가 되는데, 그때 일정에 맞춰서 방문하셔갖고 영상을 같이 찍었어야 되는데 일정이 바쁘신데 그래도 구독자분들께 조금이라도 빨리 이 차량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단독적으로 먼저 찍게 되었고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이제 올스페이스 TSI 7인승 모델이고요. 드디어 이제 티구안의 가솔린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제 올스페이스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티구안의 long body 버전, 이제 기존 티구안이 5인승이라면 올스페이스는 7인승이고요. 이제 올스페이스는 국내 처음으로 가솔린이 들어오는 거고요. 2.0 TSI 가솔린 엔진으로 들어왔습니다. 요새 뭐 저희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디젤이 주력 차량이다 보니까 가솔린 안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에 조금 더 관심이 많이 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막 따끈따끈하게 들어온 <laughs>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전면부는 이전에 페이스리프트 전에 티구안과 올스페이스의 차이점을 보면 일반 티구안은 보닛이 그냥 일자로 쭉 떨어졌는데 올스페이스는 여기를 한번 꺾었었어요. 근데 지금 페이스리프트 된 티구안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올스페이스와 동일하게 꺾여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디자인에 있어서는 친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기존 올스페이스와 바뀐 점을 안내드리기보다는 현재 판매 중인 페이스리프트 된 티구안 모델과 비교를 해서 안내를 드리는 게 빠를 것 같고요. 거의 대부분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는 없었던 이제 여기 그릴 라이팅이 추가가 되었고요. 네. 그리고 티구안과 비교해서 하단 범퍼 디자인이 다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 우측, 아래쪽 다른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티구안 프레스티지 전륜 풀옵션의 long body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 모델도 전륜이고요. 단일 트림으로 판매 중입니다. 2.0 TSI면서 출력은 186마력이고요. 토크 30.6토크, 복합연비 10.1km 나오게 되고요. 출력 부분에 있어서 차 크기에 비해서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도로 특성상 뭐 밟을 수 있는 데가 많은 것도 아니고, 이 차량의 뭐 이제 패밀리카 용도 아니면 뭐 캠핑 용도를 고려를 한다라고 하면은 굳이 그 출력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아쉬워하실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기존에 저희가 2.0 TSI 엔진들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보여지는 마력보다 실제로 주행을 해보시면은 뭐 출력 부분에 있어서 답답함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측면 쪽으로 와보시면 이제 여기 올스페이스에도 IQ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dynamic turn signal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휠 쪽은 보시면은 휠은 현재 19인치 적용이 되고 기존 올스페이스와도 동일하고 현재 판매 중인 티구안 프레스티지에 적용되는 휠과 동일한 디자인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오면은 이쪽에 이제 올스페이스라는 스티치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 색상은 이제 파이라이트 실버라는 색상이고요. 기존에 저희 파사트라든가 아테온에도 들어가고 있는 색상이고, 예전에 올스페이스 판매 중일 때도 들어갔던 색상이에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 파이라이트 실버 색상은 올스페이스나 아테온에 상당히 잘 어울리는 매력적인 컬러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측면은 기존 올스페이스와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 기존 티구안과 보시더라도 뒷자리 문짝이 조금 더 넓은 정도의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후면부에서도 보시면은 IQ 헤드라이트, IQ 라이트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이제 기존 티구안과 프레스티지와 동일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트렁크를 한번 열어 드릴게요. 자, 지금 저희가 3열을 접어놨어요. 7인승이기 때문에 1열 2자리, 2열 3자리, 그리고 3열 2자리가 들어가게 되는데, 3열은 사실상 성인이 앉는 데는 부족함이 있고요. 뭐 초등학생 저학년 정도는 편안하게 앉아서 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거리 주행이 아니라면 가까운 동네 뭐 가족분들끼리 식사를 하시러 가는 정도는 2열을 조금 앞으로 당겨서 성인분들도 잠깐 앉아 있을 수 있는 정도고요. 하지만 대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3열을 폴딩을 해서 적재 용도로 사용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보고 나면은 정말 티구안과 비교해서 조금 더 넓고 광활해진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티구안에서 폭이 넓어지진 않아요. 그냥 티구안에서 전장 210mm, 휠베이스 110mm 늘어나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구안과 다르게 조금 더 이제 여기 이제 luggage 스크린이 위쪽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일반 티구안과 다른 예전에 투아렉에 들어갔던 luggage 스크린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전 올스페이스도 그랬지만 이제 캠핑에 최적화된 것처럼 이쪽에 등을 빼서 손전등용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평상시에는 이제 트렁크 빛을 밝혀주는 용도로 사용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230V를 꽂을 수 있는 데지코만 있으시면은 충분히 캠핑 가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쓰실 때 양쪽에 있는 레버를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충분히 차박이 가능한 용도로 트렁크가 내려가게 되고요. 뭐 이 공간성 자체는 기존에 판매됐던 올스페이스부터 입증이 된 거니까요. 뭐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제가 키가 이제 181이고요.
제가 들어가서 자더라도 충분히 잘 수는 있죠. 저 같은 제 덩치의 성인 남성 한 명이 더 누워서 잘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커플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아기가 하나만 있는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한 명만 있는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3열 공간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3열 올리면 이렇게 되고요. 보시다시피 성인이 앉는 데는 상당히 부족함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초등학생 저학년들 이렇게 편하게 앉아 있을 수 있는 정도고요. 평상시에는 적재 용도로 사용을 하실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인이 앉을 때에는 지금 이 뒷자리를 앉다 그러면은 상당히 좁아요. 그럴 때는 부득이 앉아야 되는 경우에는 여기 슬라이딩을 통해서 2열을 조금 앞으로 빼놓으면은 그래도 뒷자리에 잠깐 짧은 거리 정도는 성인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존 티구안도 그랬지만 올스페이스 자체도 공간 활용성이 상당히 좋고요. 자, 실내를 보시면 실내 같은 경우는 말씀드릴 게 없어요. 기존에 워낙 저희 페이스리프트 된 티구안을 많이들 접하셨을 거라 이제 계기판이라든가 인포테인먼트, 그 아래쪽에 터치 패널의 공조기 시스템, 무선 충전, 이 부분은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한 가지, 자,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 차량 금액이 5,190만 원이고요. 프로모션은 별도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현금 구매하실 경우 0% 할인 적용이 되고요. 폭스바겐 파이낸셜 이용하실 경우 1.5% 할인 적용이 되는데요. 자, 이제 차량 금액이 예상하신 것보다 조금 더 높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기존에 저희가 마지막으로 판매됐던 올스페이스 2.0 디젤 엔진이 4,970만 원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가솔린이 들어오면서 차량 금액이 더 낮을 거라 예상을 하긴 했지만 생각보다 좀 더 오르게 나와서 고객분들도 그렇고 저희 영업사원들도 그렇고 약간의 의아함은 있었는데, 이거를 충족해 줄 만한 이유가 기존의 티구안이나 올스페이스에 없었던 통풍 시트가 추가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끼실 거예요. 또한 이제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게 금액 상승의 요인도 있지만, 최근 여러 가지 기존 코로나 문제부터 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물가 상승 등으로 인해서 내년 정도만 되더라도 대부분 차량 금액대를 오를 수 있어요. 그런 걸 감안을 한다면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는 금액 상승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 티구안과 비교를 해서 이제 기존 티구안 5인승에서 7인승 long body가 된 거고 2.0 TSI 휘발유 엔진 장착이 됐고요. 앞쪽에 그릴 라이팅 추가가 되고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라는 게 좀 기존 티구안과 비교해, 현재 판매 중인 티구안과 비교해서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자, 기존에 아시겠지만 저희 폭스바겐 브랜드 여태까지 블랙 시트 고정으로 다 들어가게 되었어요. 근데 이번 올스페이스 TSI 모델만 유일하게 외장 컬러를 화이트 색상으로 선택하실 경우에 이제 브라운 시트가 선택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다만 브라운 시트가 저희도 아직 실물로 영접하지 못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블랙이 있을 때 저희가 이미지상으로 봤던 브라운 시트는 여기 이제 허리 쪽, 엉덩이, 다리 쪽 이 부분만 이제 브라운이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앞쪽은 다 똑같이 블랙이고, 자, 이쪽 문짝들 부분에 보면은 이쪽 공간들이 브라운으로 적용되는 걸 보았습니다. 실제로 이제 정확한 내용을 전달드리기 위해서는 저희도 이제 브라운 시트가 들어와 봐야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분당 전시장 같은 경우에는 전시차는 이제 블랙 시트, 추후 들어올 시승 차량은 이제 브라운 시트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전시장 방문을 해주시면은 두 가지 시트 색상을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차이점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티구안과 비교해서 올스페이스, 이번 올스페이스 TSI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사이드 미러 색상이 현재 보시는 색상이 들어갑니다. 현재 보시는 색상이 들어간다는 거는 저희 기존의 아테온 때문에 약간 익숙하실 거예요. 여기 외장 컬러와 상관없이 사이드 미러는 무조건 이 색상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점을 참고를 해주시는데, 이게 아테온을 이제 접하셨던 분들한테는 이제는 익숙하실 거예요. 지금 파이라이트 실버 색상과 거의 흡사한 색상이라 차이점을 모르실 수 있는데, 이게 외관이 화이트라든가 블랙이라든가 그레이, 블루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만 돋보이게 조금 색상이 다른 걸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조수석 문을 열어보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7인승 같은 경우에는 소화기 탑재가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폭스바겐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소화기가 조수석 아래쪽에 위치를 하게 되면서 전동 시트가 아닌 수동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점은 기존에 국내에서 판매되었던 올스페이스 TDI와 동일한 방식이고요. 이 점은 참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올스페이스 TSI 같은 경우 기존에도 티구안보다 물량이 적게 들어오면서 마지막 판매했던 디젤 모델도 상당히 오랜 대기 기간이 있었어요. 근데 이 모델은 오늘 전시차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약하셔도 한 4개월 정도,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고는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계약을 하셨을 때 올해 안에는 받을 수 있을 걸로 보고는 있습니다. 이제 색상에 따라 4개월, 6개월이긴 하지만 뭐 저희도 이번 달이 이제 초도 물량이다 보니까 이제 다음 달, 그 다음 달에 물량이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올스페이스 TSI 뭐 기존의 국내 차량에서 뭐 스포티지나 뭐 투싼, 산타페, 소렌토 보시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내 차량도 현재 상당히 오래 걸려요. 뭐 기본 한 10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리죠. 그거에 대한 대안 방안으로 충분히 올스페이스를 고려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연락 주셔서 일단은 원하는 컬러로 대기 계약을 걸어두고 이제 전시장 방문을 해서 차량 실물도 보시고 추후에 시승 차량 들어오면은 시승도 해보신 다음에 그러고서 이제 최종 결정을 해서 차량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스페이스는 컬러는 5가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기존에 알고 있는 화이트 색상, 그리고 블랙 색상, 실버는 여기는 파이라이트 실버 색상이고요. 그리고 블루 색상, 그레이 색상이 들어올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기자님이 없는 상황에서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조금 부족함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보다 구독자분들께 다른 영상보다 더 빠르게 차량을 접하실 수 있도록 이제 조금 부족하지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